Feel uninvited. Left home in West L A, I'm not excited. So uninspired. On my way to play the bay while you're alone. This girl's a wonder. She loves me, yeah, she needs to know I love her. I wonder if we'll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 were younger. Yeah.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no more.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녀석 DS7 크로스백 차량입니다. 어, 뭐 도로에서 보기가 정말 힘든 차량이죠. 그죠? 근데 어, 디자인 봤을 때 어, 좀 굉장히 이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이쁩니다. 특히 이제 이 헤드램프가 대박이죠. 이 헤드램프가 막 빙글빙글 돌고, 특히 야간에서는 엄청난 밝기를 자랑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약간 이런 피라미드, 이런 삼각형 형상의 패턴이 아주 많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패턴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시계 장식에 다양한 기법이 있습니다. 뭐 길로쉐가 있고, 뭐 시계 뒷면 표면을 반짝이게 하는 미러 피니시, 그 다음에 뭐 스켈레톤 등 다양한 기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clou de Paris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이 clou de Paris라는 기법이 사용된 그런 그릴 디자인과 뭐 여러 가지 이런 패턴들이 있어요. 실내에도 이 clou de Paris가 상당히 많이 적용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프랑스의 대표적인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lou de Paris라는 기법은 피라미드 모양의 격자 문양을 뜻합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뭐 쉽게 얘기해서 두퐁 라이터 있죠. 라이터계에 정말 엄청 비싼 백만 원이 넘어가는 명품 라이터, 두퐁 라이터에서도 이런 기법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럽게, 특히 이제 어, 나는 정말 프랑스를 대표하는 고급 브랜드다라는 느낌을 주는 이런 디자인입니다. 어, 상당히 멋있어요. 이 엠블럼을 따라서 쭉 이어진 이 본네트 형상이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좀 크롬이 과할 수도 있는데 이 크롬 자체가 그릴과 헤드램프, 범퍼 이 세 가지 요소의 그런 경계를 잘 나타내주는 그런 느낌이 아주 인상적이고요. 특히 디알엘이 약간 이렇게 쫙 내려오면서 또 이제 프랑스 브랜드들의 디알엘이 상당히 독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정말 멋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측면부로 오시게 되면은 휠이 있습니다. 휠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그냥 좀 제가 볼 때는 so so한 것 같아요. 약간 스포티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면서도 크기 자체는 크지 않습니다. 십팔 인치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량을 봤을 때 이 차량 자체가 되게 둥글둥글하죠. 실제로 밖에서 이 녀석 우리가 만나봤을 때는 차량 자체가 되게 커 보여요. 엄청 커 보이는데 실제 사이즈는 뭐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의 세그먼트는 어떻게 보면 푸조의 삼공공팔하고 오공공팔 사이에 포지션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측면부에서는 뭐 특별한 그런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제 옵션명이 있죠. 리볼리. 그러니까 리볼리는 어떻게 보면 DS7 중에서도 풀옵션을 뜻하는 그런 옵션명입니다. 근데 이제 똑같이 여기도 이제 클로드 파리 그 기법이 들어가 있어요. 아, 되게 상당히 고급스럽죠. 보시면 아, 뭔가 약간 그 프랑스 미술관에서 봤을 법한 그런 패턴들이지 않습니까? 아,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좀 디테일적으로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또 재밌는 게 바로 이쪽에도 이 디에스라는 엠블럼을 해놨습니다. 이 테일 램프를 감싸고 있는 크롬 형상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되게 이뻐요. 요즘에 나온 차량들 테일 램프 보게 되면요, 이 테일 램프 브레이크 등 자체를 이렇게 쭉 잇지 않습니까? 좀 이어진 디자인을 많이 사용하는 게 요즘에 가장 큰 트렌드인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크롬으로 그냥 이어놨어요. 크롬으로. 그러니까 이 부분이 요즘 트렌드에서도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 아, 이 테일 램프 <laughs> 와, 여기서 똑같이 그 삼각형, 그러니까 마름모꼴이긴 하지만 삼각형의 피라미드를 형상하는 그런 패턴들입니다. 그러니까 헤드램프도 그렇고 테일 램프도 그렇고 이 녀석은 아, 진짜 예쁩니다, 차가. 그러니까 보통 이런 크로스백이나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멋있다라는 표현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지만, 이 DS7 같은 경우는 정말 예쁜 크로스백, 예쁜 에스유브이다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DS7, 아, 이 칠, 이 크기가 굉장히 크죠, 그죠? 아, 되게 좀 여기서도 약간 좀 기법이, 그쵸? 약간 좀 삼각형 라인을 주면서 이 전체적으로 디자인에 대한 통일성 자체가 억지스러운 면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통일성 있는 패턴 자체가 정말 자연스럽고 세련되게 표현을 잘했다 그런 느낌이고, 이 머플러 형상이 이제 곧 있으면 출시될 지브이칠십의 머플러 형상과 굉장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약간 이제 세로형. 근데 이제 저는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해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차량이 굉장히 전폭이 넓어 보이지 않습니까? 차량이 되게 좀 커 보이는 차량인데 이 세로로 적용된 머플러 부분이 약간은 좀 뭐랄까요? 좀 개인적으로 살짝 어울리지 않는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으로. 이건 뭐 개인 취향 차이지만. 자, 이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자, 트렁크 크기는 얼마나 될지 한번 트렁크를 열어보면요.
자, 이 녀석이 전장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렁크가 뭐 엄청 넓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어, 이 차량을 봤을 때, 어, 트렁크도 굉장히 넓을 것 같은 느낌을 주지만 실제로 트렁크 사이즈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또한 이제 트렁크 높이 자체도 그렇게 높진 않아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어, 트렁크 사이즈는 물론 이제 뭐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크게 뭐 부족함을 또 느끼긴 힘들겠지만 그래도 기대했던 것만큼 트렁크 사이즈는 크진 않습니다. 근데 웃긴 게요, 자, 이게 얘네는 이 테일 램프도 전체가 또 다 올라와요, 트렁크 쪽 커버로. 그죠? 그래서 이 트렁크 커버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밑에서 보게 되면, 아, 트렁크 커버가 뚜껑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약간 비 왔을 때 있잖아요. 비 왔을 때 여기에 앉아서 피하고 있어도 돼요, 약간. 그죠? 트렁크 커버 자체 워낙 크다 보니까, 어, 비가 왔을 때 <laughs> 물론 이제 차에 들어가서 쉬면 되는데, 어, 쉬면 되는데 이렇게 여기, 여기 걸쳐 앉아서 있어도 뭐 비 맞을 일이 없다. 어, 당연히 이제 뭐 전동식 트렁크는 당연히 적용돼 있고요. 어, 닫히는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닫혀요. 이 트렁크 커버, 이 트렁크가 여기서부터 다 전체적으로 열리다 보니까 이 중간에 이 트렁크에 대한 그 단차가 없지 않습니까? 깔끔하면서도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DS7 실내에서 가장 큰 키포인트는 바로 이 시계죠. DS7 크로스백에는 이제 프랑스 브랜드인 비알엠 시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계는 웃긴 게요, 보세요. 이 스타트 버튼도 여기 있습니다. 또 특이하죠. 이걸 딱 누르게 되면요, 시동이 걸리면서, 자, 대박. 자, 이제 이 시계 같은 경우는 비알엠 알 일팔공 이라는 시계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 비알엠 시계 회장이 레이싱에 대한 굉장한 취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이런 되게 좀 레이싱의 감성이 담겨있는 그런 디자인이 상당히 많아요, 실제로 이 브랜드의 시계를 보게 되면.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 특히 이게, 이게 열리고 닫히는 이 느낌 자체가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한 운전자에게 주는 감성 자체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쁘죠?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이 가운데 있다는 거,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봤을 때 좀 멀리 있어요. 보통 이제 이쪽에 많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는 게 좀 특이한 부분이고요. 운전자의 눈을 인식을 해서 운전자가 조는지 안 조는지도 확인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제네시스 지칠십 쓰리디 클러스터에도 적용이 되어 있죠. 물론 이제 이 녀석은 쓰리디 클러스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기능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디지털 그래픽입니다. 악셀을 밟아보면요, 자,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되게 특이합니다. 그죠? 피라미드 형상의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 기능, 운전자의 눈동자를 감지하는 이 기능 자체의 이 각도와 이 각도가 아, 되게 잘 맞죠. 시각적인 디테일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요. 또한 이제 푸조 차량들처럼 이 그래픽을 변환할 수가 있는데, 이 그래픽을 변환하는 이 스티어링 휠에 적용된 이 다이얼 방식의 이 버튼 느낌들도 아, 되게 고급스러워요, 느낌이. 이렇게 돌려서 하게 되면은, 자, 뭐 퍼스널, 이게 퍼스널이고, 자, 퍼스널 하게 되면 이런 형상, 그 다음에 이제 뭐 최소 하게 되면은 말 그대로 정말 딱 간단한 그런 그래픽이고요. 그 다음에 다이얼, 다이얼, 그 다음에 주행. 어, 굉장히 이쁘죠, 그래픽. 그러니까 그래픽의 구성 틀은 일반 푸조 브랜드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약간 디에스만의 그런 그래픽을 입히면서 어, 되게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이 하이 글로시 타입이 약간 이게 좀 뭐랄까요, 되게 생뚱맞은 느낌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인테리어 전체를 봤을 때 이 디스플레이가 있는 부분이 살짝 좀 생뚱맞긴 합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뭐 ambient 작동에 관련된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이 이제 공조와 관련된 부분들이고, 이 부분이 이제 오디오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볼륨, 볼륨 스위치, 볼륨 스위치 또 가운데 있어요. 되게 특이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차량에 관련된 정보들을 바꿀 수가 있고, 이제 이거는 이제 내비게이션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뭐 어플리케이션 관련된 부분들인데 홈 버튼이 없어요. 이게 홈 버튼이 또 웃긴 게 손가락 세 개 있죠. 손가락 세 개로 이렇게 딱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홈 버튼이에요. 특이하죠, 되게. 그리고 이제 열선, 열선 기능은 터치로 되어 있는데, 어, 하지만 아직까지는 프랑스 브랜드 통풍 시트가 없다는 점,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열선도 없다는 점은 가장 아쉬운 부분으로 다가옵니다. 뭐 그립감 자체는 뭐 두툼한 편은 아니에요. 가죽 느낌은 상당히 부드럽고 좋은 느낌인데 두툼한 느낌은 아닙니다. 이 부분이 닫혀 있죠? 이 부분이 딱 이걸 열면은 딱 이렇게 열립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고, 여기에 이제 윈도우 창문을 열 수 있는 버튼이 여기 있어요. 되게 특이하죠? 자, 보시면 이걸 누르게 되면 자, 열리죠? 어, 또 이걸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어, 디에스만의 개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기어 노브는 뭐 시트로엥 푸조 브랜드와 동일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 이제 또 수납함이 있고요. 컵홀더가 있고, 무선 충전 기능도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옵션 면에 대해서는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통풍 시트와 스티어링 휠 열선이 없는 것 빼고는. 이 녀석의 등급인 리볼리가 딱 이렇게 붙어져 있고요. 또 전체적으로 이 클로드 파리의 그 느낌을 보여주는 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너무 이뻐. 아, 근데 이 열 느낌이요, 굉장히 편안합니다. 시트 진짜 편안해요. Legroom 공간도 괜찮습니다. Legroom도 한 이 정도 여유 공간이 있고, 뭐 헤드룸은 충분하죠. 헤드룸은 또 충분하고, 또 이제 이 녀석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아, 개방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자, 뭐 이 열의 버튼 느낌들도 굉장하죠. 그러니까 이제 일 열에서는 이런 도어를 여는 버튼들이나 이쪽에 도어 쪽에 있는 버튼들이 없습니다. 일 열 같은 경우는 일 열에는 딱 없죠. 일 열에서 도어를 여는 버튼 다 이쪽에 있는데, 근데 버튼이 두 개입니다. 두 개. 자, 왜 두 개냐? 자, 일단은 이제 이거는 창문을 열고 닫는 도어고요. 이게 이제 이 열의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누르게 되면은 이제 시트가 앞으로 오고요. 뒤로 당기게 되면은 시트가 눕는, 이 열에도 전동식 시트가 적용된 모습인데요. 시트를 최대한 뒤로 젖혔을 때 느낌 자체가 아, 굉장히 편하네요. 시트가 진짜 대박. 근데 이 편안한 이유가 뭐냐면요, 시트가 등이 닿는 쪽이 살짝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일 열에서 일 열 시트들의 특징들, 약간 좀 side bolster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론 side bolster는 아니지만 그 형상으로 이 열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가 이렇게 뒤로. 그러다 보니까 이 몸이 딱 들어가요, 여기 안에. 그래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시트가. 또 프랑스 대통령이 이 열에 탑승하다 보니까 당연히, 어, 대통령도 뭐 온도를 조절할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열에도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돼 있고, 그 다음에 송풍구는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특이한 점이 이 바닥 쪽에 있잖아요. 이 바닥 쪽에 턱이 없어요. 턱이. 턱이. 그래서 다섯 명, 이 열에서 세 명이 타더라도 이 열에서 가, 이 가운데 앉아도 전혀 불편감이 없습니다. 그죠? 아, 이 턱이 없어요. 이 턱이 평평해요. 평평하다 보니까 아, 이런 부분도 굉장한 좀 특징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퀼팅 패턴 자체가 아, 너무 세련돼 있어요. 솔직히 이 패턴이. 그죠? 자, 아, 너무 이쁩니다, 차는. 근데, 어, 칼라감 자체가, 칼라감 자체가 고급스러운 느낌은 안 들어요. 자, 이 밑에 이 붉은색, 이거는, 어, 이 차주가 따로 튜닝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는 그냥 일반 이런 색상과 똑같습니다. 뭐 느낌이 근데 약간 좀 안에 살짝 좀 빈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딱 두들겼을 때 느낌 자체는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습니다.